아멘. 아, 오늘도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부라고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아, 여러분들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이 입는 옷만 봐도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옷은 값이 많이 나가고 아름다운 화려함은 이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돈을 적게 주고 사더라도 어떤 모양새에 어떤 상황에 옷을 입었느냐, 그 사람을 그 옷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자면 옷에 얼룩을 내버려 두거나 옷에 솔깃이 터져 있는데도 그냥 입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우울증에 걸린 사람일 확률이 많답니다. 그냥 모르고 입을 수도 물론 있겠죠. 모르고 입을 수는 있겠지만 알면서도 그 당태를 신경 안 쓰고 입는 사람들, 우울증에 걸린 사람일 확률이 많대요. 또 어떤 자매는 얼굴이 예쁜데도 불구하고 남자들처럼 통이 넓은 바지만 입고 머리는 다듬지 아니하고 헝클이, 헝클어뜨리고 그렇게 산발을 하면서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무관심을 갖거나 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학대하는 사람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자, 세상에 자포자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 아유, 인생 살기 싫어. 아유, 몰라! 그러면서 자포자기하는 사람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요, 주변 청소도 잘 안 해요. 왜? 모든 것들을 포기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뭐 우울증에 걸렸든지 자기를 학대하든지 아니면 자기 자신을 포기했든지 이 사람들 내버려줘야 될까요? 고쳐야 될 거 아니에요. 변화돼야 될 것 아니에요. 이들이 치유받아야 됩니다. 어떻게 치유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성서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이따 성서적인 이야기를 할 겁니다. 옷만 갈아입어도 바뀔 수 있답니다. 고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의 말씀이 옷을 바꿔 입어라. 그러니까 옷을 바꿔 입어라. 어쩌면 실질적으로는 의복학자들에 의하면 실질적인 옷만 바꿔 입어도 분위기가 달라진다 그러잖아요. 마음 자세가 달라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옷을 단순히 옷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마음 자체를 바꿔라. 우리의 심령 자체를 바꿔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우리가 찬양한 중에 나 주 안에 기쁘다. 늘 기쁘다. 여러분들, 늘 기쁘다고 생각하는 옷을 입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심령 가운데 나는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요. 늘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기쁘지도 않은 일도 기쁘게 느껴진답니다. 근데 나는 불행해. 나는 하나도 안 기뻐. 내 인생은 왜 그런지 모르겠어 하면은요, 기뻐할 만한 일이 생겨도 에휴, 뭐 저딴 일이 뭐가 기뻐. 그런데 옷만 갈아입어도 마음 자세만 바꾸어도 우리는 얼마든지 고쳐지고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옷이 그 사람의 마음가짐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 여러 곳 중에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천국 비유가 나오지요. 임금이 혼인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예복을 입은 사람이 있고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이 있지요. 예복을 입은 사람들은 그 잔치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은 쫓겨났단 말이에요. 옷 입은 거 가지고 판단했다는 거예요. 그 천국 잔치도요, 옷 입은 거 가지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좋은 옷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비싼 옷 얘기하는 것 아니에요. 그 잔치에 합당한 옷이 있잖아요. 그죠? 잔치에 합당한 옷이 있다니까요. 그 잔치에 합당한 옷을 입은 사람은 들어간 거고, 그 잔치에 합당하지 않은 옷을 입고 온 사람들은 한마디로 들어가지 못하고 쫓겨난 겁니다. 여러분들, 아무렇게나 옷을 입고 왔다. 그 잔치에. 그럼 뭘 얘기하는 겁니까? 초대한 주인을 무시하는 거예요. 초대한 주인을 무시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옷을 여러분이 만약에 바꿔 입지 않는다고 한다면 내 고집대로, 내 모양대로, 내 성격대로 나는 하나님 필요 없어요. 난 이렇게 살래요. 옷을 갈아입지 아니하고 태도를 바꾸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의 주인 되시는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믿노라 하면서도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는 신앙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배를 중요하게 여긴다 아니면 예배를 경홀히 여긴다, 믿는 사람들 속에서도 판단될 수 있어요.
물론 백 퍼센트 아니라 그랬습니다. 너무 또 기대하지 마시고 너무 실망하지도 마세요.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그게 여러분들의 보통 성향일 수도 있고 성격일 수도 있는 거지, 그걸 뭐 굳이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기에 맞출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설교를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뿐이지 절대 아니라는 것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은요, 옷을 깨끗하게 정갈하게 입어요. 근데 아, 뭐 예배쯤이야, 뭐 그냥 오늘 가서 예배 한번 그냥 봐야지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면은요, 그 의복이 달라져요. 그 교회 올 때도요, 의복 선택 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이쁜 거, 가장 좋은 거, 여러분들이 가장 어디 누구 특별한 사람 만날 때 갈 때 늘 입는 옷 있잖아요. 저도요, 여러분들 일 년에 두 차례 시찰 모임이 가장 목회자에겐 큰 모임입니다. 그때 여러분들 양복 여러 벌 입단 말이에요. 여러 벌 입는데 그 중에 제일 좋은 거 입잖아요. 나름대로, 나름대로 제가 생각할 때. 그럼 그 값어치가 맞느냐? 제 양복이요, 오십만 원 넘어가는 양복이 없어요. 오십만 원 넘어가는 양복은 제가 한번 결혼식 때 한번 입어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비싼 옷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합당한 옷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옷만 바꿔 입어도 사람이 완전히 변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우울증 환자를 얘기했습니다마는 의복 연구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우울증 걸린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 그렇게 얘기한답니다. 될 수 있으면 화려한 옷을 입어봐. 화려한 색상, 화려한 디자인, 그런 옷을 한번 입어봐. 그럼 우울증 걸린 사람이 그 옷만 입어도요, 그 옷에 비친 자기 얼굴만, 자기 모습만 봐도요, 우울증이 조금은 사라진대요. 자꾸 그 옷을, 그런 옷을 입으라고 권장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소극적인 사람이 대담한 스타일의 옷을 입으면 적극적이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권하진 않지만 과감하게 미니스커트에 과감하게 나시에 그런 모습으로 딱 다녀보세요. 그럼 소극적인 사람에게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의인은 아닙니다. 그죠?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의인은 아니에요. 아직도 여전히 죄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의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의인이어서 의인이라고 말했을까요? 예수 믿으면 여러분 예수님 믿은 지 오래됐잖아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 이미 정말 의인이 돼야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근데 여전히 죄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잖아요. 여전히 죄 짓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연히 따지면 우리는 의인이 아니에요. 근데 의인이다라고 칭해 주셨을 때는 여러분들 우리가 의인같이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교만한 쪽으로 너무 올라가면 안 되고요.
여러분, 저도 우리 식구들 중에, 우리 부모님들이나 형제들 중에 그런 얘기 저 초창기 때 누가 나, 나와 가까운 지인들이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어떤 때? 제가 예를 들어 전도사 시절이나 신학 공부할 시절이나 처음 목회할 때 시절에 완벽하지 않잖아요. 지금도 완벽하지 않지만 완벽하지 않잖아요. 부족한 모습들이 있고 어떻게 믿는 사람이 저렇게 말해? 아니면 믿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행동해? 이런 모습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앞으로도 있을 수 있어요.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초창기 때는 더 심했겠죠? 그러면 우리 지인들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야, 너 같은 게 무슨 신학생이야? 너 같은 게 무슨 목사 되려고 그래? 야, 목사 아무나 하는 거냐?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그럼 그때 심각하게 어? 나는 신학 다니면 안 되나 보다. 어? 나는 목사하면 안 되나 보다. 난 예수 믿으면 안 되는구나. 이랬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랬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오늘날 오규석 목사가 탄생했을까요? 탄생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어떤 집사님들이나 권사님들에게 요거 해주세요. 요렇게 하셨으면 좋아, 좋겠어요. 그러면 흔히 난 못해요 라고 거부할 때 아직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직 나는 아유 많은 죄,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죄인이라 그런 모습은 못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의인은 아니지만 의인인 것처럼 살려고 노력할 때 의인이 되어가는 거예요. 성화의 과정은 그런 거예요. 성화의 과정은 완벽해서 성화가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래, 나는 의인이야, 의인이야. 난 의롭게 살아갈 필요가 있어. 나는 의인이기 때문에 의롭게 살아갈 거야. 이 의식, 이 생각, 이 믿음이 늘 계속해서 살아있어서 정말 의인답게 의인처럼 살아가면은요, 마침내 그 부분에 도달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 중요한 것은요, 옷부터 갈아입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노년, 어, 노년의 성도들을 어, 전도하려고 하는 욕심에 그 여러 가지 배워서 자격증 딴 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력서 쓸 때도, 우리 교회 이력서 쓸 때도 그 모든 것들을 다 썼습니다만 웃음 치료사 일 급입니다. 저도 웃음 치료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고 어떻게 계속 활동하느냐가 중요한데, 저는 활동은 거의 안 해봤고 교회에서 특별한 행사 있을 때 예전에 몇 년 전에 해본 적은 있습니다.
그 전에 처음에 저 공부하러 가갖고요, 한 반년인가 일 년 동안 배웠는데요, 되게 쑥스러웠어요. 당신 나가, 집사람도 했거든요. 당신 나가, 나 못 가겠어요. 왜요? 웃음치료사 그 자격증 얻으려고 거기 갔는데요, 처음부터 웃는 거를 시키는 거예요. 웃어보세요. 배를 잡고 한번 깔깔대고 웃어보세요. 계속 일 분, 이 분 계속 웃게 만들더라고요. 근데요, 대단한 게요, 하나님은 우리의 뇌를 만드는데 엄청나게, 물론 만물보다는 다른 뭐 동물, 식물보다는 뛰어나게 만드셨지만 우리 인간들로만 치면요, 그렇게 엄청나게 지능적으로 만드시지 않았어요. 그냥 억지로 웃지만 이 뇌는요, 진짜 즐거운 일이 있어서 웃나 보다. 십오 초라고 보통 얘기해요. 십오 초를 깔깔대고 계속 웃으면요, 그 거짓된 웃음인데, 억지로 된 웃음인데, 뇌에서는 야, 쟤가 정말 좋아서 얼굴 표정이 저렇게 정말 우그락우그락하면서 막, 막 치면서 좋아하는구나, 그걸로 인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슬픈 일이 많을 때 조용히 골방에 들어가셔서 억지로라도 십오 초 이상 웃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십이 절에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뭐라 그랬어요? 옷 입고. 그러니까 설교 제목이 너무 세상적인 설교 제목이 아니에요. 여기 옷 입고가 나오잖아요. 우리 옷부터 입어야 됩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오래 온유와 오래 참이 확 금방 생겨버려요? 아니에요. 생기는 거 아니에요. 생기는 건 아니지만 생긴 것처럼 옷을 입는 거예요. 아, 나는 긍휼의 옷을 입었어. 자비의 옷을 입었어. 오래 참음의 옷을 입었어. 라고 착각할 정도로 그렇게 옷을 갈아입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점점 시간이 걸어갈수록 정말 의의 옷을 입고, 정말 긍휼의 옷을 입고, 정말 용서의 옷을 입고, 정말 오래 참음의 인내의 옷을 입은 것처럼 행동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변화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난주간이죠. 고난주간입니다. 주일날 제가 이 주 전부터, 이 주 전, 삼 주 전부터, 삼 주 전에는 그래도 새벽 예배를 좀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 대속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찬양하며 좀 새벽에 보냅시다. 이 주 되, 이 주만이라도, 일 주 되니까 일 주만이라도 고난주간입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주일날 우리가 새벽 예배 없잖아요. 목, 금, 토 삼 일만이라도 새벽에 나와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뭐 이름은 거론 안 하겠습니다만 순종해서 또 나오시는 분이 몇 분 계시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새벽 예배 안 나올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왜 새벽 예배 안 나오세요, 권사님? 집사님 뭐라 그러면요, 아우, 난 새벽에 일어나면 어지러워요. 우리 교회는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교회, 어, 할 때 그런 분 계셨어요. 새벽에 일어나면 어지러워요. 근데 여러분들 여름에 새벽 예배 올 때는 침침하지만, 약간 침침하지만 새벽 예배 드릴 때 환해요. 새벽 예배 드리고 나면 벌써 환해져요. 근데 아, 난 새벽에 일어나면 아유 뭐해서. 그리고 새벽 예배 끝나고 차량 운행할 때가 있어요. 차량 운행 가면 그분 논에 갖고 밭에가 나가고 있어요. 한 삼, 사십 분 상관인데 삼, 사십 분 조금 늦게 일어났다고 머리가 안 아프네요. 희한하죠, 그죠? 삼, 사십 분만 일찍 일어나면 머리가 아파서 나는 새벽에 못 일어나. 그랬던 분이 내 농사를 위해서, 내일을 위해서는 삼십 분 조금 정도 늦춰졌지만 일어나서 활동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 나는 새벽엔 절대 못 일어나. 아우, 나 새벽에 일어나는 거 안 해. 못을 박았기 때문에, 그 옷을 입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옷을 벗어 던지고 나도 새벽 예배 드릴 수 있는 사람이야. 나도 새벽 예배 드려보자. 그 옷으로 갈아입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나 기도 못하겠어요. 기도 못하는 옷을 입은 거예요. 기도 한번 해봐야지. 아우, 나는 찬송할 때, 아우, 나는 노래를 워낙 못해서, 아우, 난 말이 입술에서 잘 안 나와요. 저를 보고 여러분들 느끼시는 것 없습니까? 몰라요. 전에 목사님들도 다 그러셨겠지만 저는 찬송할 때 찬송에 집중합니다. 목소리가 크다고 물론 집중하고 아니다고 아니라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왕이면 목소리 크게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최대한 찬양을 해요. 그러니까 나도 입술 벌려서 크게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옷을 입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우, 나는 절대 큰 소리로 찬양을 못해요. 난 노래 유행가 부를 때도 난 큰 소리를 못한다니까. 그 옷으로 계속 입지 마시고요. 우리 교회는 늘 아멘이 없는 교회였어. 아, 나도 아멘은 잘 안 나와. 아유, 아멘 안 하는 옷을 입고 계신 거예요. 아, 오늘부터는 아멘에서 옷을 좀 입어보자. 말씀 말씀마다 좀 아멘 좀 했으면 좋겠고요. 적어도 적어도 마지막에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때 좀 아멘으로 한번 몰아놨다가 좀 큰 소리를 좀 했으면 좋겠고, 마지막에 주기도문으로 우리가 예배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주기도문 딱 끝나면 아멘이 우리 나와 있잖아요. 근데 어떤 때는요, 저 혼자 아멘하고 있어요. 내가 오늘 말씀을 잘못 전했나? 뭐 은혜가 없었나? 어떡하지? 뭐지? 혼자 자책해요. 기도가 안 나와요. 저 내려가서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가 안 나와요. 자책하고 있어요. 여러분, 설교가 뭐가 부족한 게 있나? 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나? 왜 아멘들이 없지? 깊이 자책하고 있어요.
아멘의 옷을 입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 밖에 찬양의 옷, 기도의 옷, 새벽 예배의 옷, 그 밖에 하나님 원하시는 이 옷들로 갈아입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입으라는 옷을 입지 아니하고 아직도 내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믿음을 가졌노라 하면서도 변화되지 못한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옷부터 갈아입으면 변하는 건 시간 문제예요.
아멘.
변하는 건 시간 문제예요. 의인은 아니지만 하나님 나를 의인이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나는 의인이야. 의인, 의인처럼 흉내내며 살아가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칠.
신학 공부할 때요. 일 학년이 믿음 제일 좋다 그럽니다. 선배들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일 학년 때의 믿음이 제일 커. 왜요? 일 학년 때는요, 성경책을 끼고 다녀요. 다 가슴에 다 끼고 채플 하루에 한 번씩 거의 있거든요. 신학교에는, 저 시대는. 채플 중간에 한 열 시, 열한 시 점심 먹기 전에 드리러 간다면 한 시간 드려. 다 일 학년들은 다 이렇게 와요. 삼, 사 학년들은. 어떤 사람은 신학생인데도 성경책도 안 갖고 옆에 거 같이 먹으면 된다고 안 갖고 오고 그냥 이러고 오고 막 그래요. 일 학년 때는요, 목소리 최대한 내면서 또 기도할 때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평상시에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다가도요, 신학생 때 합심해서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목소리까지 진짜 바뀌어요. 일 학년 때는 그런다니까요. 그러면서 세월이 흘러가다 보니까 목회자가 되는 거예요. 목회자가 탄생하는 거예요. 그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런 사람들이 목회자로 양성이 되는 거예요. 성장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의인은 아니지만 나는 의인이다. 의인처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의인의 옷을 입고 의인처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부족한 게 많아요. 완벽한 의인 아닙니다. 그런데 의인처럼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이 의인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게 성화예요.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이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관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의인을 말하는 헬라어는 좋은 관계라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는 의인이지요. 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의인처럼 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유지할 거예요? 하나님을 입으라는 옷을 입어야지요. 그래야 좋은 관계를 맺지요. 하나님 입으라는 옷을 안 입어, 나 싫어요. 나 그거 못 입어요. 안 입을래요. 나는 원래부터 이 옷이 좋아요. 내가 생각했던 그 옷을 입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좋은 관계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 단어입니다만은 용서가 중요해요.
아멘.
십자가의 의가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 용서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좋은 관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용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관계가 확 회복된 거예요.
아멘.
우리 또한 많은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옷을 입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어떻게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갈 겁니까? 그러니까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되고요. 한 가지를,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한다면 상대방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과 우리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왜 밀접하게 회복이 됐습니까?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확 가까워진 거예요. 아울러, 아울러 우리를 인정해 주셨잖아요.
아멘.
인정받을 만한 사람이 앞서도 계속 말했지만 인정받을 만한 의인은 아니지만 너는 의인이야. 야, 너 같은 의인 없어. 너는 의인이라니까. 내 자녀야. 의의 옷을 입은 천군 천사가 입는 그 옷을 입은 사람이야. 우리 이렇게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를 인정해 주시잖아요. 용서와 인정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가깝게 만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인정해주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가요?
아멘.
조금만 뭐 잘못했을 때, 에이그! 네가 잘못했어. 당신이 잘못했네. 손가락질 보통 하잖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 인정하려고 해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을 깎아내리면서 자기가 인정받기를 원하죠. 그럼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가 없어요. 그들에게 영혼을 구원하려고 하는 복음을 제시할 수가 없습니다. 왜? 자기 자신이 작은 죄악 가운데 있을 때도 용서하지 아니하고 손가락질하고 자기를 인정해주지 아니하고 나쁜 사람으로 매도했는데 그 사람이 전하는 복음 믿겠습니까? 안 믿지요. 늘 언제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사람들은 그 사람의 죄를 지적하더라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라고 하는 모습으로 봐주고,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 하더라도 아유, 이거 참 잘하네. 이거 대단하네. 인정하는 삶을 자꾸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과 가까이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고요.
아멘.
거기에 복음만 슬쩍만 제시해도 퉁 넘어와 버려요. 퉁 넘어와. 관계가 어렵다면 인정하고 용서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울증도 자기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야, 내가 그때부터 내가 잘못 살았어. 에휴, 나 같은 거. 이게 우울증의 시작입니다. 아, 그때는 내가 연약할 수밖에 없었어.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어. 앞으로 잘하면 되지 뭐. 이런 모습으로 자기 자신을 용서하면은요, 자기 자신을 인정하면은요, 우울증에서 해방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절대 용서할 수 없다며 극단적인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용서의 사람이야. 나는 인정하는 사람이야. 이 옷을 먼저 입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얼마든지 여러분들은 용서의 사람이 되는 거고 인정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친절과 낮아짐과 부드러움과 찬송과 감사와 기쁨의 옷을 여러분들 갈아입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옷을 갈아입고 살아갈 때부터 시작이 되어져서 우리의 변화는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변한 만큼 은혜는 그만큼 쏟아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변하지 않으니까 은혜가 별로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옷 갈아입는 만큼 하나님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안 갈아입으니까 변화도 안 일어나고 변화에 대한 어떤 하나님의 보답과 응답의 은혜의 역사가 별로 안 오는 거예요. 옷부터 갈아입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벗어 던져야 될 옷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부정하지 마시고요. 나는 원래부터 이 옷을 입었기 때문에 절대로 못 벗어, 안 벗어 라고 하지 마시고요. 못 벗어, 안 벗어 하는 옷부터 사실 벗어야 돼요. 그 옷부터 벗어 던져갖고 과감하게 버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입으라는 옷을 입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요, 목회자는요, 패션 코디네이터입니다. 오늘 그런 얘기를 했으니까 마지막 말씀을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목회자가 무엇이냐? 성도님, 성도님, 이런 옷을 입으세요. 이런 옷을 입으세요. 말씀을 통해서, 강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어야 될 옷들, 때로는 벗어야 될 옷들을 자꾸 제시하는 겁니다. 요거 벗고 요거 입으면 이쁠 거야. 아름다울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인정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보낸 사자가, 하나님이 보낸 목회자가, 아, 이 옷은 버리라고 말씀하시네. 이 옷으로 갈아입으라고 말씀하시네. 그럼 갈아입어야지. 거기에 말씀의 깊이가 있는 거예요. 말씀의 깊이가. 말씀의 은혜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태도를 갖추지 않으면요, 절대로 은혜가 거기에 없어요. 여러분, 이, 이 제단이 은혜의 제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옷을 벗어 던지고 하나님이 입으라는 그 옷들로 갈아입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모습들이 날마다 보여지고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이 더 충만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쏟아 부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